Everyone, all of my Facebook and YouTube friends, I'm Chungbuk Province, Cheongju City. I'm here's the 초정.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페이스북 친구 여러분. 네, 저는 지금 세종대왕께서 쉬고 가셨던, 네, 행궁이 있는 지금 한창 짓고 있는 초정에 와 있습니다. 제가 여기 어디냐고요? 네, 저는 지금 저 뒤에 혹시 보이시나요? 초정 스파클 펜션. 너무도 깨끗하고 좋은 시설에 펜션이 있다라는 제보를 받고요. 여기에 오게 됐습니다. 제가 오늘 그 펜션을 낱낱이 낱낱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와, 제가 잠깐 둘러봤는데요. 아니, 어떻게 여기 펜션 지을 생각을 다 하셨어요, 대표님?
아, 여기 아시는 분이 이 땅에서 초정약수 물이 나온다 그래서요. 우리가 이제 펜션을 가보면 일반적인 물로 된 펜션은 많은데 약수를 이용한 펜션은 없고, 또 청주에서 한 20분 거리 내수, 초정 뭐 이쪽에서도 다 증평에서도 가깝고 그래서 시내권이랑 가깝고 약수가 나와서 하게 됐어요.
와, 여기에 장점은 약수가 나온다.
네,
네, 세계 3대 광천수, 우리 세종대왕께서도 왔다 가신. 네, 야. 그럼 여기 다녀가신 분들 만족도가 상당히 높겠어요.
여기가 저희가 7월 말에 오픈했는데요. 여기가 안에 또 수영장이 워터 슬라이드랑 워터 버킷이 있어서 약수를 이용한 여기 전체 물이 다 약수거든요. 그래서 거의 한여름에는 막 4번씩 한 달에 방문하는 분도 있었어요.
<gasps> 와, <laughs> 얼마나 좋으면.
<laughs>
그럼 대표님, 저 여기 잠깐 소개 좀 해줄 수 있어요, 안에?
네, 안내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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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방이 몇 개야? 한번 제가 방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오, 여기는 안전을 위해서 가스가 아닌 전기고요. 오, 그리고 쿠첸. <laughs> 야, 밥맛 좋은 쿠첸. 여기 와 있고요. 오, 한번 열어볼까요? 뭐 있나? 오, 시설 자체가 일단 다 새 거라는 거. 그게 아주 참 마음에 드네요. 한번 안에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여기 이렇게 와 보시면요. 제가 방 두 개까지 보여드렸죠? 자, 방 두 개까지 보여드렸는데, 여기 보면은 또 이렇게 쿠첸, <laughs> 맛있는 밥맛, 그리고 잘 나가는 삼성 세계 반도체 1위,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스마트폰 세계 1위 삼성 냉장고가 <laughs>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네, 보시면 제가 1, 2, 3 and 4. 야, 방이 4개예요. 방이 4개에다가 여기 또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우리 이 안에, 제가 이 안에 시설에 대해서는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좋은 게 뭐냐면은 잠깐 여기 보시게 되면요. 우리 수영장, 야외 풀장이 있는데, 이렇게 우리 부모들은 사실 우리 아이들이 놀 때 걱정되잖아요. 예, 근데 정말 좋은 게 뭐냐면은 밖에 우리 아이가 잘 놀고 있는지 그거를 안에서 볼 수 있게끔 이게 수영장이 있으면은 그 라운딩으로 해가지고 다 이렇게 보이시죠? 와, 이런 집이 있습니다. 제가 그러면 우리 대표님께 우리 여기에 하이라이트, 네, 탄산 반신 반욕조라고 하나요? 그거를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네.
꼬야죠. 네, 여러분, 여기는요, 와, 초정 스파클 펜션입니다. 그 어디에도 없는 우리 초정 스파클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대표님, 이거 뭐예요?
네. 아, 요게 그 탄산수를 이용한 반신욕장인데요. 여름에는 아이들이 밖에서 수영을 해도 되고 아주 어린 유아들은 여기서 요 풀장에서 놀아도 되고 어르신들은 또 밖에서 수영을 못 하시는 분들은 반신욕 이용해도 되고 여기 이제 냉탕으로 쓰셔도 되고 온수를 받아서 쓰셔도 되고 만들어놨습니다.
야, 그러니까 남녀노소 우리 어린이들은 물에서 여름 같은 경우 실컷 재밌게 놀고 수 있고, 어르신들이나 좀 그러신 분들은 여기서, 와, 제가 봤을 땐 여기 연인, 친구, 가족이 오면 정말 사랑이 더 모락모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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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필 것 같아요. 네, 우리 이상 충북 청주 초정에 위치한 초정 스파클 펜션이었습니다. 많은 이용 사랑 부탁드립니다.
초정 스파클 많이 놀러와 주세요.